안녕하세요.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정직한 중고차 유성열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코란도투리스모 구인승 모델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 점 이 사륜 구동의 티엑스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 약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차량으로 역대급 가성비 차량, 엄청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 전면부부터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유로식스 이 점 이 디젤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벤츠 칠 단 자동 변속기 또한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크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으시고 이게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밑에 쪽에 보시면 범퍼, 앞 범퍼, 뒷 범퍼까지 모두 skid plate 이렇게 신형으로 바뀐 신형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겨울이나 여름에 빗길에서도 조금 더 안정적인 주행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전면 유리 쪽 보시면 이렇게 전면 유리에도 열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추운 날씨나 습한 날씨에도 습기 차는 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측면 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전장이 오 미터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 의자만 접고 캠핑 매트나 이런 걸 까신다고 하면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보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 썬루프 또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량 측면 쪽 보시면 고지해드릴 만한 사항 없고 문콕이나 이런 것도 없이 깨끗한 상태, 관리 잘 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상태 보시면 휠 깨끗하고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량 후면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후면도 티엑스 플러스 등급이기 때문에 엘이디로 테일 램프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뒷타, 뒷범퍼도 skid plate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코란도투리스모 위쪽으로 보시면 보조 제동, 제동등 이렇게 보이시고요. 차량 썬팅 모습도 들뜬 차량 많이들 있는데 이 차량 관리 잘 되어 있어서 들뜨거나 찢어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뒤쪽 실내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에어컨 필터, 브레이크 패드, 오일 필터까지 전차주분이 구입하셔서 관리하시다가 남은 거 주셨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고가 오 미터가, 전장이 오 미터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시트를 접는, 접고 그 다음에 캠핑용 매트를 까신다고 하면 두 분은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좀 좁게 이용하신다고 하면 세 명까지도 이용 가능한 아주 넓고 활용도가 넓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투리스모 전용 엠블럼 보이시고요. 위쪽에 보시면 roof rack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에 루프 박스를 설치한다 뭐 이렇게 하시면 윗공간까지 아주 넓은 그 트렁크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측면 쪽 보시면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으시고요. 썬팅 조수석 쪽도 도어 쪽 보시면 기스난 곳 없이, 기포나 들뜬 거 없이 열차단 썬팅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지금까지 차량 외관 모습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셨고요. 실내로 가서 실내 모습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밟고 차량을 탑승할 수 있는 발판이 있으시고요. 이 열 시트 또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용도 선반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쓰실 때는 이렇게 펴서 쓰시고 필요 없으실 때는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양쪽 모두 적용되어 있으시고, 삼 열 시트 쪽도 legroom 공간이 넓기 때문에 삼 열에 탑승하셔도 불편함 없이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쪽 확인하시겠습니다. 보시면 전동 사이드 미러 접으실 수 있는 버튼 있으시고요. 여기 윈도우 버튼 쪽, 이쪽엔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엘이디 타입의 door scuff 적용되어 있으시고요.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으시고, 시트 관리 상태 보시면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기스난 곳이나 주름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스포츠형 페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륜구동 변경하실 수 있는 버튼 또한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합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들리시죠? 굉장히 조용한 엔진 소리 들으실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 약 십이만 오천사백삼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습니다. 이렇게 핸들 쪽 보시면 이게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신형 핸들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그 투박한 핸들에서 벗어나서 좀 더 날렵하고 활용도가 높은 가벼운 핸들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좌측 보시면 블루투스 버튼들 이렇게 있으시고요. 볼륨 조절하는 거, 통화할 수 있는 버튼들 있으시고, 우측 쪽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으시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 있습니다. 중앙 쪽에 보시면 계기판이 중앙 쪽에 넓게 배치하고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 열선 버튼, 안개등 버튼, 그 다음에 전면 유리 열선 버튼, 비상 스위치, 그 다음에 뒷유리 열선, 차, 차체 자세 제어 버튼, 조수석 열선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또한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쪽으로 이렇게 공조기 버튼들 있으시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뒷좌석, 뒷좌석도 온도 조절, 바람 세기 조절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aux 버튼, 유에스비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들 있습니다. 밑에 수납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핸들 노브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벤츠 칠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센터 콘솔 쪽 보시면 컵홀더 두 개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콘솔 안쪽도 넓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잘한 짐들 보관하시기 아주 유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썬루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으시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사이드 에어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시트 쪽에 운전석 일 열 쪽에 사이드 에어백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준비한 차량 쌍용 코란도투리스모 이 점 이 사륜 구인승 모델 티엑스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육 년 팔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 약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캠핑, 낚시, 뭐 차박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실용성 넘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역대급 가격으로 판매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정직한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가격 팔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